했지만요. 너무 무섭게 생긴 거예요. 어떡하면 좋을까요? 우파루파, 우파루파는 어떨까요? 정말 기분이 나쁘겠죠. 그런 거 아닐까요? 아닐까요? 하하하하 하하하 하하냐냐냐냐냐 우파루파는 당신에게 다가가고 있어요. 우프라 우파라 우파루 라 팔라 마법의 주문을 외운 우파루파만이 갈 수 있어요. 우파루파 우파루파 우파루파는 도와줄 사람을 찾고 있어요. 어떨까요? 우파루파는 우파루파는 사람들을 밀치고 밀쳐 찾아봤지만 사람은 전혀 없었는 거요. 어떡하면 좋을까요? 우파루파 우파루파 우파루파는 어떨까요? 우파루파 우파루파 우파루파를 만나봐요. 우파루파는 어떨까요? 우파루파의 세상을 생각해봐요. 우파루파 어떨까요? 우파루파는 어떨까요?
오, 실력이 대단하구나.
어떨까요? 어떻게 해야지 될까요? 당신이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하하라 하라 하하하 하하라야 냐냐냐냐냐 호냐냐냐냐냐냐냐 어떻게 해야 할까? 하하하 어떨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 대단하구나, 대단해. 보통 우파루파가 아니야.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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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피 피자 달콤한 피자 영양가 있는 피자는 있지만 만들면 되잖아요. 생각해봤자 피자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겠지만 아니에요. 피자도 정성이 들어가요. 하하하하하.
우유 짭짭 라면과 같이 피자도 유명해요. 하하하 하하 피자 피자 냠냠냠냠냠 후루룩 후루룩 피자도 냠냠냠냠 먹어봐요. 쪽쪽쪽쪽 쪼조조조쪽 치즈를 착착착착착 끊어서 먹어봐요. 재미가 있어요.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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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모두 피자를 좋아하잖아요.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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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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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피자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피자를 좋아하는 사람은 있죠. 하하 피자 피자 하하 피자 피자 냐 냐 냐 냐 냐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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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자 피자 자자. 피자를 만든 특이한 사람도 날 수 있었을까요? 피자를 들고 날 수 있었겠죠. 피자를 들고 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아닐 것 같기도 해요. 헤이 호 호 호. 아, 아닐 수도 있어요. 호호호호. 아닐 수도 있다는 거 맞죠? 히휴후. 아닐 수도 있죠. 아닐 수도 있죠. 아닐 수도 있죠. 하지만 모두 다 피자를 좋아하는 것 같긴 해요. 야!
오, 대단하구나. 보통 우파루파가 아니야.
짜짜짜짜짜짜짜짜.
대단해, 대단해. 슈퍼스타가 될 자질을 가진 우파루파야.
자, 아침이 됐으니까 밖으로.